잘 될 거라고 토닥토닥.
네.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 토닥토닥 반응이 지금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토닥송이 이제 컬러링으로 하고 싶다. 근데 너무 짧다.
음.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 또 제가 완성본 오늘 녹음하러 왔잖아요.
아, 네. 네네.
내가 잠 못 이루니 또 눈물 흘리니 마음 아프니 삶이 힘드니 뭐 이런 거를 넣어서 선생님이 또 음악을 작곡을 해주셨는데, 아들아 너 현진영하고도 티나잖아.
네.
진영이의 소리쳐봐 그거 알지? 그것도 작사하셨고, 또 요요미 거 요즘에 노래 또 엄청 뜨는 것도 선생님이 하셨고, XOXO도 또 막 하고, 여기 쫙 한번 또 비춰봐 선생님께요. 얼마나 선생님이 작사 작곡 이런 거를 너무 실력자라는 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흔쾌히 이 노래를 작곡해 주셔서 영광입니다.
네. 아유, 아닙니다.
예.
예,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유, 선생님 이게 진짜 사람들에게 많이 힘이 되는 것 같아요.
하면서. 네.
선생님 알잖아. 제가 너무 아팠던 거.
네, 맞아요.
벌써 선생님 안지가 우리가 20몇 년이 넘었어. 그죠? 그때 맨날 아파서 제가 헤매고 힘들어 할 때도 우리 선생님이 항상 그 음악으로 늘 멋지게 버텨주셨는데, 이게 아팠던 사람이 위로한다라는 그런 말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또 위로받기를 원하는 근데 그런 노래를 한 건데, 이게 음원 발매가 선생님 되나요?
네. 네.
이런 것도?
네, 되죠.
오, 아들아 된대.
저희가 지난번에는 초안이 그 후렴만 딱 있었잖아요.
후렴만 했죠 선생님. 예.
예. verse, pre-chorus 뭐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완곡이 됐으니까, 녹음만 잘 되면 뭐 나오는 거야.
오, 오, 네. 아유, 녹음을 열심히 또 해야 되는데.
네. 네. 네.
그때 왜 김학래 씨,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이거를 그때 아침마당에서 엄청 또 사람들이 잘한다고 했는데, 그건 선생님이 만져준 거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아니, 근데, 아, 만지는 건 만지는 건데, 기본 톤이 있잖아요.
<laughs> 박자를 못 맞춰.
아, 회장님이 톤이 개인적으로 너무 멋있는 톤이에요.
아, 김학래 씨 톤이 좋은 거예요?
예.
그러면 우리 김동영의 저음이 혹시 아빠를 닮았나?
그럴 수도 있겠죠, 아무래도.
제 목소리는 안 닮았죠? 나는 목소리가 좀 통통 튄다고 그래.
<clears throat>
우리 김학래 씨는 완전 저음이에요.
예.
근데 얘도 저음이야.
맞아요.
근데 톤은 우리 김학래 씨가 좋다고 하더라. 선생님 그랬잖아.
네.
좋다고. 그럼 김학래 씨랑 우리가 둘이 부부송 하나를 할까? 우리가 있는 노래가 재밌게 하려면 김학래 씨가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린 됐어! 됐거든! 이런 걸로. <laughs>
난 톤이 아까워, 개인적으로.
아빠 톤 괜찮으세요, 쌤이 보셨을 때?
톤은 되게 좋아요. 어려운 박자에서 헷갈리시는 거지, 나머지는 뭐 되게 괜찮은데.
박자 놓쳤고 선생님이 종을 땡 쳐주잖아. 항상.
찰찰이를 넣어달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찰찰이 찰찰이 하다가 땡!
딱딱딱딱 이거?
딱딱딱딱 땡 했던 노래 부르는 거야.
그 노래 딱 들어가기 전에 탬버린이 탕, 탕 나오면 맞춰서 이제 딱.
못해. 탕?
근데 그 잘 들어가셨어요, 그때.
근데 김학래 씨가 한 박자 느려, 항상. 이 삶에서도. 한 박자 느려서 한 박자 느린 삶도 괜찮다는 그런 걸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어.
한 박자만 좀 느리게 생각하자.
응. 근데 우리는 어떻게 느리게 생각하니?
<laughs> 너무 급하게 하지 말고.
우리는 빨리 가야지. 한 박자 느려요.
네.
이게 평안해요. <laughs> 이런 걸로 가야지.
<laughs> 진짜.
응. 사람들이 우울하다, 슬프다, 힘들다 하는 이때에 또 그런 노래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가끔 선생님 제가 음악다방 그래서 옛날 노래 이렇게 부르고 하는 것도 도와주실 거죠?
네. 네, 아우, 저도 뭐, 예, 아우, 영광스러운.
오! 그러면 김동현 너 음악다방 너 할 거지 너도?
네, 전 DJ 나중에 배우려고.
<laughs> 아, 그런 것도 배우지만, 아니, 너도 노래 음악다방
아, 그것도 좋고.
아, 좋죠, 좋죠.
너도 노래 할 거지?
네.
선생님 우리 진짜 우리 예, 앞으로 잘 부탁하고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노래에 관심이 있고 배우고 싶고 그러면 여기는 제이투 뮤직입니다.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뮤직 큐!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눈을 감으면 싱그런 바람 가득한 그대의 맑은 숨결이 향기로워요. 길을 걸으면 불러보던 그 옛 노래는 아직도 내 마음을 설레게 하네. 하늘을 보면 님의 부드러운 고운 미소 가득한 저 하늘에 가을이 오면, 가을이 오면 호숫가 물결 잔잔한 그대의 슬픈 미소가 아름다워요. 눈을 감으면 지나온 날의 그리운 그대의 맑은 사랑이 향기로워요. 노래 부르면 떠나온 날의 그 추억이 아직도 내 마음을 설레게 하네. 잊을 수 없는 님의 부드러운 고운 미소 가득한 저 하늘에 가을이 오면 길을 걸으면 불러보던 그 옛 노래는 아직도 내 마음을 설레게 하네. 잊을 수 없는 님의 부드러운 고운 미소 가득한 저 하늘에 가을이 오면.
다 잘 될 거라고 토닥토닥.